요즘 아주 보기 힘든 그런 제품이죠. 이탈리아에서 출시한 루프탑 텐트가 되겠습니다. 차량 지붕에 올리는 개념이 되는 것이고요. 저기 이제 오토홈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다른 거 없어요. 일단 가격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비싼 거 맞아요. 어, 저쪽에 보이는 텐트, 저 건너편에 또 다른 종류의 텐트가 있긴 한데 얘는 결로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가을이잖아요. 그리고 겨울이 되고 사계절 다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캠핑들 하실 텐데 결로가 없는 텐트를 진짜 진정으로 원하신다면은 이 제품 지금부터 주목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어, 재질의 특성을 좀 보여주는 그런 범위가 있고요. 이탈리아어예요. 영어라기보다는. 소비자분들께서 중요시하는 거는 일단 가격적인 측면이 중요하시겠지만, 가격적인 측면은 아래 나가는 연락처로 문의하시면은 장착에 대한 시기랑 제품에 대한 어떤 입고에 대한 어떤 대기 정도, 종합적인 가격을 좀 설명을 해주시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섬세하게 한번 볼게요. 자크를 한번 조금 올려보면요, 이렇게 안쪽에 메쉬라고 그러죠. 모기장이 보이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우레탄 재질이나요? 이게 명칭이 정확히 있을 텐데 굉장히 연질의 어, 이렇게 빗물 유입을 좀 방지하는 범위가 있습니다. 사실 이쪽으로 비가 뿌리는 그런 면적이 되는데 이 뿌리는 범위가 의외로 많은 스트레스를 어, 가져다 주고, 그리고 빗물 유입에 좀 많은 영향을 가져다 줍니다. 근데 얘는 자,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요, 이쪽에 몰딩 마무리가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스며드는 범위를 원천적으로 막아주는 범위가 되겠고, 이 재질은 군용에서 우리가 옛날에 호루라고 그러죠. 그런 재질보다 훨씬 연한 재질을 좀 사용을 했는데, 아무래도 내수용 국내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좀 특별한 어떤 표면의 질감을 좀 느끼시는 게 좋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요거는 뭔가를 묶어 놓고 당길 때 사용하는 범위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또 클립도 있습니다. 연결해서 또 뭔가 또 텐션도 되고 그런 범위로 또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올려서 보면은 메쉬창부터 먼저 보이고, 모기장을 따로 또 안쪽에서 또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죠. 재밌는 건 이제 자크의 오토 홈이라고, 이게 오, 오토 그리고 홈의 O, 알파벳 O를 강조해서 이니셜을 이렇게 재밌게 좀 만들었어요. 어떻게 살짝 보면은 안경 쓰고 있는 모양, 웃는 모양, 뭐 그렇게 연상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측면에서 한번 구경을 해봤고, 경첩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서는 지금 경첩을 발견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쪽으로 좀 보일까요? 보이진 않네요.
아무래도 기술력에 대한 차이점은 분명히 다르죠. 이탈리아가 캠핑의 선진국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택했던 이런 재질들의 특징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마 매우 낯서는 범위도 있을 텐데, 일단은 좋은 거는 사실이에요. 최고의 원단과 최고의 이미지를 보여줬던 거는 견고함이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부드럽고 가볍고 튼튼해요. 그게 좀 많이 특이하고 인상 깊긴 합니다. 어, 대표님 오셨네요? 손님이신 줄 알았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이게 어떻게 들어왔네요?
네.
예. 아, 요즘 물량이 없어갖고 계속 대기하시고 주문 넣고, 그죠?
요즘 이제 메졸리나가 좀 워낙 없다 보니까 그 대응할 수 있는 그 브랜드 상품들이 좀 많이 출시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 대응할 수 있는, 예.
네, 이런 삼각형 텐트가 지금 시중에 저희가 뭐 여러 번 영상에 올렸지만 피크라는 제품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아이캠퍼 비디비라는 제품도 있고 뭐 다 저기 전시되어 있지만, 네.
예, 예. 비슷한, 아, 예. 피크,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저쪽에 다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인기가 조금 떨어졌어요.
예. 음, 음.
네.
아, 대응할 수 있는 게 많다 보니까.
네, 여러 가지가 출시가 되다 보니까 그다음에 좀 그런 게, 네, 가격도 비싸잖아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가격은 솔직히 비싸잖아요. 얘가 오백이 넘었었나요?
네. <laughs> 지금 뭐 거의 블랙으로 하시면 한 오백육십, 네, 미디움 사이즈가.
예. 오백육십. 아, 그죠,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음, 그, 상당하네요.
네, 이백만 원 더 싸게 구매를 할 수 있는데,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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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백육십이면은 사실 가로바 따로 하고 차종별로 또 장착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옵션을 사용한다면은 한 육백오십에서 칠백 정도까지는 잘하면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왜냐면은 또 이제 어닝도 하시기도 하시고, 그죠?
그래서 저희가 조금 아직 아쉬워요.
예. 아, 예.
뭐 제품은 워낙 좋은데, 야, 우리나라 좀 이제 소비자들이 부담이 되는 좀 텐트가 좀.
지금 시월 첫째 주 이 시점 되는 입장에서 대표님, 현재 천안툴레 총판에 몇 개 재, 어, 재고가 있, 있습니까?
네, 네. 지금 메졸리나 블랙스톰 미디움 한 개밖에 없어요.
예. 아, 봐봐요. 이게 인기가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우리 대표님 올라오시기 전에 리얼하게 지금 영상 편집 안 들어갔거든요.
네.
재질을 한번 보고 있는데, 아,
아, 이거는 진짜 그 고어텍스도 아니고, 이게 이제 그 보통 미디움 메졸리나가 드랄론이라고 하는데, 예, 그런 거에 비해서 좀 다른 텐트보다 원단이 확연히 다르죠.
고어텍스, 예. 예. 어, 아니, 여기 안쪽이 거의, 김피디님 보셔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바람막이.
네, 바람막이랑 그 등산복이죠? 그거하고 진짜 거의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리고 안쪽에 한번 보시면요. 이거는 손님들의 안전상 이렇게 표기를 해 놓은 거고, 여기가 제가 한 거 아닙니다, 대표님. 예, 이렇게 표면들이 되어 있는데, 이게 어, 이렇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라텍스?
일단 제가 정확한 섬유에 대한 그거를 지금은 잘 모르니까.
어, 안에 책자가 있어요.
어, 근데 요거는 다른 설명, 사용자 가이드고, 어, 여러분들 그, 그, 미국형 코치맨 같은 캠핑카 보시면요.
거기 없나? 아,
또는 그 영국, 영국 코치맨이었나? 김피디? 그 아드리아, 어, 독일 거죠, 독일.
그 영국, 영국이랑 독일.
어, 독일 거가 아드리아인가요? 아, 여러분 제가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헷갈리는데 어쨌든 죄송합니다. 그, 거기서 본 매트리스의 표면이 여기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두께는요?
두께는 한번 들어볼게요. 자, 지금 현재 제 손가락, 성인 손가락으로 한 마디, 이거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어, 그렇게 딱 나옵니다.
음, 한 십 센티미터 나오겠다.
욕한 거 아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봐서 십 센티미터가 생각나는데 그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데, 얘가 사실 중요한 거는 폭신폭신한 것도 중요하겠지만 얼마큼 오래 쓰냐가 되게 중요한 건데, 이 재질은 저도 대표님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상당히 많이 했지만 진짜 그게 핵심이에요.
별로 없고.
그래서 영상을 시작할 때 결로가 없는 거를, 어, 좀 찾다 보니까 이 친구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려서 영상을 풀어나갔습니다. 여기 사용자 가이드가 있네요. 보시면은 지금도 저 뒤에서 설명을 좀 듣고 계신데, 여성 혼자분들도 많이 오세요. 제품 하자에 대한 보증 다 한글 매뉴얼로 되어 있네요. 사실 이거를 구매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그렇죠, 이 설명서를 다 안 보시고 그냥 바로 쓰시는 분들 계신데 무방합니다. 이거는 이제 별도의 뭐 특징 같은 것들을 우리가 파악해서 그런 걸 한번 습득하는 경우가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뭔가를 회전해서 옛날에 우리 경운기 시동 거는 것처럼 막 빙빙빙빙 돌려서 하는 거 알죠? 그런 느낌의, 그죠, 그죠.
그때 한 열다섯 바퀴, 열 바퀴 돌리지 않았어요?
어, 그런 범위로 텐트가 팝업이 되는 거니까 그림만 봐서도 충분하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옆에 측면이 어디냐면은 이게 잠깐만 앞으로 갖고, 아, 이건 아닌가요?
아, 이건 돌리는 거 아니에요. 돌리는 건 네모.
아, 그렇다. 이거는 그냥 올리는 거였죠.
얘는 그냥 올리는 거.
죄송합니다. 이렇게 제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입장이고 아마추어 입장에서 하는 거고, 저를 뭐 이렇게 장사꾼을 보지 마시고, 제가 여기 자주 오는 거는 저희 사무실에서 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 그리고 제가 어, 그 얻을 수 있는 정보도 많고, 저도 이제 캠핑 유저니까 그래서 제가 많이 오는 겁니다.
빠르면 십 분. 요런 게 싫으면 요런 게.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이 영상은 이거를 보는 입장이 되는 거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모기장 메쉬인데 이게 굉장히 튼튼해요. 이거 제가 지금 새 거라 어떻게 해볼 수 없지만 송곳을 한번 뚫어보면요, 얘가 어, 뚫리긴 뚫리겠죠.
뚫리겠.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은 이 직조가 또 커버가 될 정도로, 어, 그렇죠.
아, 찢어져야 재밌는데.
찢어져 재밌는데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총 삼 중이에요.
삼 종.
일 중, 이 중, 삼중, 그 다음에 베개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베개 같은 경우도 있고, 저기 안쪽에 보시면은 또 수납 공간도 있어요.
베개를 잘 하셔야지 잘 닫혀요.
네, 맞아요. 베개를 잘 놔야지 잘 닫힌다는 어, 김피디님의 말씀이 들어갔고, 그러면 요거를 만약에 닫았을 때 이 클립을 한번 또 보시면은 여기 요게 다릅니다. 기존에 있는 거랑. 한번 올려서 내려서 위쪽을 찝는 방식이 되는 거죠. 여기가 알루미늄인데 이 안쪽까지도 혼합 제조에 알리, 알루미늄을 썼어요. 그래서 굉장히 뭐랄까 어, 되게 가볍고 튼튼하더라고요.
경량.
그런 면모에서 본다면 아마 소비자분들께서 어, 좋아하시는 요인은 충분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소리가 한번 들어보시면 되게 가벼워요. 그죠? 어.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 여러분 이탈리아 제품의 명품 루프탑 텐트가 필요하시면은 본 영상 참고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차에 달았을 때 아마 최고 이쁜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가로바 별도.
그렇죠. 다음 시간에는 다른 텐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